코인 왕자입니다. 비트코인 시장에서 제일 중요한 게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우리 시장 큰 게 21년도였잖아요. 21년도 상승 이후에 알트코인들은 이렇게 흘러갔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 이렇게 쭉 빠졌어요. 지금 여기에서 이제 여기서 조금 올라가려고 합니다. 자, 이거 대비해서 비트코인은 어떻게 갔나요? 다른 솔라나나 대형 코인들은 그래도 잘 갔습니다. 일부 대형 코인들은 비트코인 따라서 잘 갔고, 오늘은 못 간 코인들 위주로 봐야 됩니다. 왜냐면 잘 가고 있는 비트코인과 대형 코인들, 메이저 코인들의 주가 아니고 알트코인들의 전체 대회전율 600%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alt가 이렇게 올랐다 결국 이렇게 빠졌는데 여기서 살짝 반응 보인 거 가지고 600% 등장한 겁니다. 480% 넘어갔던 대회전율 시기가 어디였냐면 20년도였어요. 20년도. 여기 20년도부터 상승이 시작돼가지고 21년도에 이제 시장이 끝난 거거든요. 그럼 회전율이 왜 잡히게 됐냐? 이거는 이제 수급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과거 20에서 21년도의 기준에서는 반드시 봐야 되는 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수급, 두 번째는 ETF 기준입니다. ETF가 만들어졌냐 안 만들어졌냐, 이제 그때로 따져야 되는데 이때는 만들어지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22년도 뒤에 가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지금 사이클 주기가 과거 대비 좀 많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결국에 비트, 이더, 알트 가게 되면 다 올라가는 시장이었지만 지금은 정확하게 분리된 시장이에요. 이 분리된 시장인데 알트코인들이 600% 회전율이 넘어갔다라고 하는 거는 지금 비트코인보다 강세가 나올 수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체크를 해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솔라나를 이제 많이 관심 두고 있잖아요. 솔라나가 많이 빠졌는데 솔라나 올라갈 수 있는 자리 많지 않습니다. 잘 가봐야 30만 원이에요. 30만 원. 진짜 많이 잘 가봐야 한 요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알트코인들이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벌써 이번에 비트 플러스 대형 코인들 중에서도 ETF 연관성 있는 코인들, 그래서 이제 작년에 강세 굉장히 강했던 코인들 있잖아요. 그 코인들하고는 좀 소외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엇박자 나는 건데 당연해요. 왜 그러냐면 alt 주기가 강해지게 되면 수급이 이쪽으로 몰린단 말이에요. 그럼 alt가 강세가 된다는 거는 이더리움하고 알트코인들, 중소형 코인들에 대한 상승인 거고, 일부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 대형 코인들도 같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으로 수급이 쏠리는데 비트로 다시 똑같이 수급이 쏠릴 수 없다라는 게 이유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대상승 포인트가 나타난 거, 회전율이 자꾸 높게 나타나는 거는 국내와 해외 거래소 모두 다 통합을 해가지고 조금씩 상승하는 부분이 나타나는 게 아니고 처음에 이게 없었어요. 5%도 안 되거든요. 국내하고 해외소 전체 거래소 그 타이틀 10개 상위 거래소하고 국내 상위 거래소를 다 통합해가지고 검토해보면 비율이 5%밖에 안 나왔습니다. 회전율이 5%밖에 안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회전율이 5%라는 거는 일부 급등하는 거나 반등하는 코인들이 일부 진짜 극소수만 나타났습니다. 근데 지금 그게 아니고 600%예요. 뭐냐면은 거의 다 돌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키포인트는 뭐예요? 대회전율이 600% 이상이 수치로 잡힌다고 하는 거는 대부분들의 코인들이 바닥을 떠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 모든 코인들이 이거 찍고 바닥 다 떠나가고 있냐? 아니에요. 여기에서 바닥에서 멈춰 있고 못 가는 코인들이 계속 머무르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부분이 한 30% 되고요. 평균적으로 70%는 반등 초입으로 다 올라가지고 있어요. 그 중에서 극소수 한 10에서 15% 정도가 여기 중간 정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여기 지금 중간 라인에 올라가는 그 상위권 코인들은 지수를 뚫고 먼저 강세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지수 상황에 맞춰서 가는 코인들은 이쪽입니다. 두 번째 자리. 근데 못 가는 코인들도 있고 살짝 더 잘 가주는 코인들이 있는데, 그럼 평균을 요 정도로 잡으면 돼요. 여기에 대한 값이 600% 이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점이 언제가 있었냐면 20년도에 있었죠. 자, 이거 잘 봐야 되는데 이제 그 그래프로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주기가 갑자기 이제 상승폭으로 커진 자리가 있었어요. 이런 식으로 커졌다가 지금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살짝 반응을 보이고 있거든요. 여기에서 지금 600% 이상이 발생하고 있다. 그럼 과거 20년도 있죠. 21년도 불장 오기 전에 21년도 불장은 여기서부터 왔어요. 여기. 그러니까 상승 중에 왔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근데 여기 정도에 해당이 되었고, 지금처럼 이제 대회전율이 나타났을 시기가 여기입니다. 그럼 여기는 20년도죠. 20년에 발생했고 지금 25년도예요. 자, 근데 여기 어떻게? 뭐 많이 지금 자리에서 뭐 100%, 200%, 300% 올라가고 나서 대회전율이 엄청나게 증가된 게 아니고 이제 초기인데 완전 찍고 그냥 터닝되는 이런 초기 자리에서 회전율이 나타났다는 겁니다. 과거 20년도에 500%였습니다. 초기 자리에서 지금 같은 상황이, 그러니까 뭔가 돌파 상황이 나타나거나 뚫고 올라가주는 이런 시장이 만났을 때 똑같은 포지션을 가서 계산해 보면 지금 600%라서 과거 대비 더 높거든요. 그러면 이제 문제는 여기서 그러면 20년도, 21년도 불장보다 더 많이 간다는 거냐? 그거를 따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과거 퍼센테이지보다는 많이 잡힌 거에 우위를 두어야 돼요. 이거에 의미를 둬야 됩니다.
저게 600% 나왔다 그래서 모든 코인들이 600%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대회전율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한 바퀴 다 돌게 되면은 상단까지가 과거에 1200%까지 나왔거든요. 여기는 이제 비트하고 이더리움 다 포함해서 알트코인들까지 고점 기준으로 따지면 회전율이 1200%까지 나왔습니다. 그럼 많이 차이가 났죠. 거의 한 2배가 넘어갔는데 이번에는 몰라요. 그래도 한 가지 기대해 볼 수 있는 거는 20년도보다는 굉장히 크게 나타나고 있다는 거. 여기에 의미를 둬야 됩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사실상 바닥을 좀 내려오면 사고 싶었던 분들도 계실 텐데 안 내려옵니다. 그래서 이제 그 ETF 대형 코인들을 제외한 나머지 중소형 코인과 ETF에 해당되지 않는 대형 코인들은 관심 있게 보셔야 됩니다. 진짜 그 재미없었던 폴리곤도 이렇게 가버리잖아요. 그러니까 회전율이 높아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거죠. 모든 코인들이 다 올라간다라는 거에 대한 정의를 회전율로 얘기해 보면 상승 회전율이 잡히기 시작했을 때는 거의 끊어지지 않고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회전율이 뭐 100이다 그런데 다시 뭐 50으로 빠졌다가 다시 100으로 늘어나고 이런 케이스가 없었습니다. 현재까지는. 왜냐면은 이제 한 번밖에 못 거쳤잖아요. 20년도에서 21년도에는 그냥 이 회전율에 대한 비율이 계속 올라갔거든요. 이번에는 또 끊어졌다 갈지 모르겠지만 쭉 갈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때 5년 전에 비하면 그래도 100% 이상 강하게 잡혔기 때문에 괜찮게 봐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스트라티스도 마찬가지죠. 굉장히 조용했던 코인인데 4월 16일 날 90% 급등이 되면서 바닥이 안 내려옵니다. 이번에 비트코인 한번 조정받았잖아요. 비트로 보면은 오늘까지 이틀째 조정받고 있거든요. 그죠? 어제 받고 오늘 받고. 근데 못 가요. 밀리기는 하는데 상단도 뭐 크게 가지는 못합니다. 자, 하지만 이더리움은 다릅니다. 이더리움은 음봉인데 포지션이 다르죠. 우리가 캔들로만 봤을 때는 그냥 뭐 비트코인하고 크게 다른 거 없는 것 같아요. 모양 비슷한데 조정받고 있는 거 똑같은데 이거를 이제 값으로 측정을 하게 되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100 중에 한 70 정도 보면 되고요. 이더리움은 100 중에 한 20 정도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같은 조정으로 보여지기는 하지만 상승이 시작돼 버리면 공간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제한적인 위치에서는 비트코인이 해당돼 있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제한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올라갈 자리가 현재 대비 5배가 잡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큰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특별하게 이제 찾아보면은 잘 없습니다. 이제 온도 파이낸스도 지금까지 박스 조정을 굉장히 오랫동안 받은 코인 중에 하나인데 오늘 저항이 뚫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안 내려올 거예요. 장 종가까지 10분 남았으니까 음봉으로 뒤집어지지 않는 이상 내려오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저항 돌파가 나오면서 거래까지 실렸기 때문에 다시 뭐 1050원, 60원 자리 올까요? 안 옵니다. 그 지금 시기에서 되게 중요한 또 이슈거리가 뭐가 있냐면 우리 나스닥 시장 있잖아요. 증시 쪽 나스닥이 단기 저항이 뚫렸습니다. 단기 저항 돌파로 끝났더라고요, 어제 보니까. 그래서 어제 상승했던 그 퍼센테이지가 2.7% 올라서 끝났거든요. 그 돌파 확정으로 끝났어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 부담스러운 게 줄어들었어요. 나스닥도 중간에 흔들리면서 저항 못 넘어가고 왔다 갔다 했는데 이제 오늘 돌파로 끝나줬고, 최근에 비트코인 추세와 돌파 총 세 군데 자리가 다 뚫렸고, 이더리움 돌아가고 있고, 알트들 돌아서 대회전율 굉장히 커지고 있고, 그러면 이제 지금은 뭐 당장은 얼마나 갈지 모르겠지만 현재까지는 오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아, 이렇게 전체 시장에 대한 부분이 좋아지고는 있구나. 당장 악재로 갈 가능성은 크지 않습니다. 지금에서 이제 이거를 단기 구조로 볼 수 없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부분이 다 그 중장기 포지션입니다. 최소한의 6개월에서 길면 3년, 4년, 5년까지 이게 장기 포지션이 대한 저항이 넘어가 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오랜 기간에 매물이 뚫렸는데 여기서 반등 나오고 뚫렸다가 살짝 하고 그냥 끝나는 시장이 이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럼 최소한의 비례가 돼야 돼요. 돌파 대비 뚫린 거 상승이 나와야 되고 그거에 대한 대비로 해서 하락이 나타나야 되는데 이제 상승 잡혔는데 지금 당장 하락을 고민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의 하락은 조금 집어두고 알트코인들, 특히 중소형 코인들 위주로 관심을 많이 두시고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